위대한 개츠비 7장 30번째 영상입니다. 데이지는 개츠비와 둘이서 집으로 가는데 개츠비의 차를 타고 가고 탐과 닉과 졸단 세 사람은 탐의 차를 타고 나중에 출발합니다. 이렇게 집으로 가는 길을 닉은 죽음을 향해 간다고 표현합니다. The Young Greek Michaelis. The Young Greek가 마이켈리스를 설명하고 있어요. 젊은 그리스인인 마이클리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마이클리스는 who 이하와 같은 사람이에요. Who ran the coffee joint. 얘가 싸구려 커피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Beside the ash heaps. 재를 버리는 곳 옆에서. 자, 여기가 어디냐면 The Valley of Ashes. 주로 석탄재를 갖다 버리는 쓰레기 하치장이에요. 여기는 조지 윌슨의 garage가 있는 곳입니다. 마이클리스라고 하는 젊은 그리스인이 여기서 커피집을 하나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Was the principal witness. 자, 마이클리스가 주어, was가 동사예요. 그 마이클리스가 주요한 목격자였어요. At the inquest, 사인, 즉 죽음의 원인을 규명하는데 주요한 목격자였어요. 자, 개츠비의 일행이 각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죽음을 향해 가는 길이라고 얘기를 하더니 갑자기 장면이 바뀌면서 사인을 규명한다는 얘기가 시작이 돼요. 누군가 죽었다는 얘기죠. 정리하겠습니다. 젊은 그리스인인 마이클리스는 재버리는 하치장 옆에서 싸구려 커피집을 운영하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죽음의 원인을 규명하는데 주요한 목격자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He had slept. 마이클리스가 had slept. 과거 시점에서 기술하는 현재 완료입니다. 과거에서 시작돼서 지금까지 계속되는 지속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쭉 잤다는 거죠. Through the heat. 그 더위 속에서 until after five. 5시가 넘을 때까지. 다음에 관계부사 when은 after five를 가리키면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5시가 지났을 때 he strolled over. 마이클리스가 거닐었어요. To the garage. garage까지 슬슬 걸어간 거예요. 이 동네에 있는 garage는 딱 하나, 조지 윌슨의 garage예요. And found George Wilson sick in his office. 자, 주어 he가 1번 슬슬 걸어가서 2번 found. Find A, B는 A가 B의 상태에 있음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조지 윌슨이 sick in his office. 자기 사무실에서 앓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다음에 나오는 말들은 다 조지 윌슨의 아픈 상태를 설명하고 있어요. Really sick. 얘가 진짜로 아팠는데 pale as his own pale hair. 윌슨 자신의 색깔이 옅은 머리카락만큼이나 창백했어요. And shaking all over. 그리고 모든 곳에 떨고 있었어요. 즉 온몸을 떨고 있었어요. 여기 창백하고 온몸을 떨고 있는 것이 얘가 진짜로 아픈 모습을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마이켈리스는 그 더위 속에서 5시가 넘을 때까지 쭉 자고 있다가 5시가 넘자 garage로 슬슬 걸어왔는데 거기서 그는 조지 빌슨이 자기 사무실 안에서 앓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조지 빌슨은 정말로 아파서 그의 옅은 머리색만큼이나 창백했고 온몸을 떨고 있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Michaelis advised him. 마이켈리스가 조지 윌슨에게 권했어요. To go to bed. 가서 자라고. But Wilson refused. 하지만 윌슨은 거절했어요. Saying 분사구문 때 이유 양보 조건 중에 때 동시 상황입니다. 윌슨이 that 이하라고 말하면서 거절한 거예요. 여기 he'd는 he would가 줄임말인데요. If절의 과거 시제와 조동사 would, 가정법 과거입니다. 가능성이 거의 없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만약에 윌슨이 did, 잠을 자러 간다면 자기는 장사에서 얻는 거래액의 많은 부분을 놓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즉 장사를 못해서 손해를 많이 볼 거라는 거죠. 그래서 자러 가지 않겠다고 말한 겁니다. While his neighbor was trying to persuade him, 윌슨의 이웃인 마이켈리스가 윌슨을 설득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try 다음에 to가 나왔어요. 자, 이거는 7-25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했지만 너무 자주 나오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Try 다음에는 ing가 나올 수도 있고 to가 나올 수도 있어요. Ing가 나오면 무엇 무엇을 한번 해본다는 시도의 뜻이고 to가 나오면 무엇 무엇을 하려고 애를 쓴다는 노력의 뜻입니다. 한번 해본다고 할 때는 행위가 성립이 되지만 애를 쓴다고 할 때는 행위가 성립이 안 된 거예요. 여기 예문에서 보면 she tried entering the house 하면 그녀가 그 집에 한번 들어가 본 거니까 일단 들어갔어요. 들어가는 행위에는 성공을 한 거죠. 그런데 he tried to enter the house 하면 그 사람이 그 집에를 들어가려고 애를 썼다는 거니까 아직은 못 들어간 거예요. 못 들어갔으니까 들어가려고 애를 쓰는 거고 그래서 들어가는 행위는 성립이 되지 않은 겁니다. 오늘 우리 본문에서도 윌슨의 이웃인 마이켈리스가 윌슨을 설득하려고 애를 쓰고 있었다는 거는 윌슨이 아직은 설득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러 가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마이클리스가 가서 좀 자라고 설득을 하고 있는 동안 A violent racket broke out overhead. 격렬한 소음이 머리 위에서 터져나왔어요. 위층에서 갑자기 시끄러운 소리가 들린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마이클리스는 윌슨에게 가서 자라고 권했지만 윌슨은 자기가 자러 가면 장사를 많이 미칠 거라고 말하며 듣지 않았습니다. 윌슨의 이웃인 마이클리스가 윌슨을 설득하려고 애를 쓰는 동안 머리 위에서 격한 소음이 터져나왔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I've got my wife locked in. 동사 get는 목적어가 어떤 상태가 되게 하는 거예요. 나는 내 아내를 안에 갇힌 상태가 되게 했어요. 자기 아내를 안에다 가뒀다는 거죠. Up there, 저기 위층에. Explained Wilson calmly. 윌슨이 태연하게 설명했습니다. She's going to stay there. 내 아내는 저기 위층에 머물러 있을 거야. Till the day after tomorrow. 내일 다음의 날, 즉 내일 모레까지. And then, 그리고 나면 we're going to move away. 우리는 떠날 거야. 정리하겠습니다. 나는 내 아내를 저 위층에 가둬놨어. 윌슨이 태연하게 설명했습니다. 내 아내는 저 위층에 내일 모레까지 있게 될 거고 그 다음엔 우리가 떠날 거야. 넘어가겠습니다. Michaelis was astonished. 마이켈리스는 깜짝 놀랐어요. They had been neighbors for 4 years. 마이클리스하고 윌슨이 4년 동안 이웃이라는 건데 시제가 had been, 과거 시점에서 기술하는 현재 완료예요. 과거에서 시작되는 지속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이클리스하고 윌슨은 4년째 이웃으로 지내고 있었던 거예요.
And Wilson had never seemed faintly capable of such a statement. 그런데 윌슨은 그런 말을 capable of, 할 수 있는 것처럼 never seemed, 보이지 않았어요. Faintly, 어렴풋이 희미하게나마. 윌슨이 희미하게조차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지 않았다는 거니까 윌슨을 4년 동안 알아왔지만 얘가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인 적은 한 번도 없었다는 거죠. 마이켈리스가 보기에 윌슨은 아내를 가둔다든가 이런 거는 꿈도 꾸지 못할 위인이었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마이켈리스는 깜짝 놀랐습니다. 마이켈리스와 윌슨은 4년째 이웃으로 지내왔는데 윌슨이 그런 말을 할 수 있을 위인이라고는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Generally, he was one of these worn-out men. 대체로 윌슨은 이렇게 지쳐 보이는 사람 중에 하나였어요. 윌슨은 매우 무기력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When he wasn't working, 윌슨이 일을 하지 않고 있을 때는 he sat on a chair in the doorway. 윌슨은 문간 출입구에 있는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And stared at the people and the cars. 주어인 he가 1번 의자에 앉아서 2번 사람들과 자동차들을 빤히 쳐다봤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나 자동차들은 that 이하와 같은 것들이에요. That passed along the road. 길을 따라 지나가는 사람들과 자동차들을 빤히 바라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윌슨은 일을 안 할 때는 의자에 앉아서 오고 가는 사람이나 자동차들만 쳐다보고 있는 무기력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대체로 윌슨은 매우 무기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일을 하지 않고 있을 때면 그는 문간의 출입구에 있는 의자 위에 앉아서 길을 따라 지나가는 사람들과 자동차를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When anyone spoke to him, 누군가가 윌슨에게 말을 걸어올 때면 he invariably laughed. 그는 변함없이 웃었습니다. In an agreeable colorless way. 사근사근한 애매한, 즉 사근사근하지만 애매한 태도로. He was his wife's man and not his own. 윌슨은 자기 아내의 man, 남자였고 not his own man. 여기서 be one's own man은 자유롭게 마음대로 행동한다는 뜻이에요. 윌슨은 아내에게 속박되어서 제 마음대로 한 번도 행동을 하지 못하는 남자였다는 겁니다. 이런 윌슨이 아내를 방에다가 가둬놓고 제멋대로 이 동네를 떠나겠다고 하니까 마이켈리스가 깜짝 놀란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누군가가 윌슨에게 말을 걸어오면 그는 변함없이 사근사근하지만 애매한 태도로 웃곤 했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속박되어 자유롭게 행동하지 못하는 남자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